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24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오이덴 호파테르, 아버지께서 알고 계십니다. 인간은 한없이 약한 존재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나 전하는 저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목사는 자기 설교를 가장 주의 깊게 들어야 할 사람이 부족한 자신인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참 목자로서 자격을 얻는다고 합니다. 또 남편은 아내에게 솔직히 잘못했다고 사과하기 시작할 때 아내도 비로소 남편을 존경하고 위한다고 합니다. 또 부모는 자녀에게 자신이 말한 만큼 잘 살지 못한 부족한 모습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자녀의 마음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알량한 자존심과 외식하던 우리의 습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에서 외식하는 모습에 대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의 순서로 설명하십니다.
어제 우리는 외식하며 구제하지 말고 은밀히 구제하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외식하며 기도하지 말고 은밀히 기도하라는 내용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는 외식하며 금식하지 말고 은밀하게 금식하라는 말씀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은 구제나 기도나 금식이나 어떤 예배나 삶의 자세도 외형과 껍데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우리 내면과 본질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향하느냐를 묻습니다. 말씀을 통해 은밀한 중에 기도하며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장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새벽 기도회 땐 서로 얼굴을 자세히 보지 않는 것이 예의라고 말입니다. 약간 농담스레 하신 말이긴 하지만 그 말씀에는 분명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삶의 태도가 스며 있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는 성도님 중에 교회에 오시기 전 매일마다 깨끗하게 샤워하고 머리를 멋있게 만지고 얼굴에 짙은 화장을 하시는 분은 좀처럼 찾기 힘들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새벽에 드리는 기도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며 드려지는 기도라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면 기도를 생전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교회에 기도하러 나가게 된다면 아마 처음엔 머리부터 만지고 화장부터 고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많은 기도의 용사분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얼마 못 가 기도를 그만두시겠구나. 사전에서 외식이란 겉만 보기 좋게 꾸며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구제든 기도든 금식이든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으로 드려야 할 것입니다. 겉만 보기 좋게 꾸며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기도에서조차 외식을 벗어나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외식하는 기도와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금지하시고 은밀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5절과 6절은 외식하는 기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에게 보이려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받은 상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기도는 애초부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아니었기에 그들이 받을 상은 사람들의 관심과 존경이었습니다.
그들은 외식하는 기도로 자신을 속였고 다른 사람도 속였지만 하나님과 그분의 독생자 예수님을 속일 수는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신 아버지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은 자신의 골방을 찾아 이곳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또 어디선가 이 말씀을 영상으로 듣고 계신 분들도 은밀한 골방에서 아버지께만 집중하여 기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는 아버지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7절과 8절에서 예수님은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언부언으로 번역된 헬라어 프로슈코마이는 성경 가운데 단 한 번 사용된 단어로 그 의미가 불확실합니다. 다만 문맥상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길게 늘여 많은 말을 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당시 이방 종교는 신에게 기도할 때 인간의 노력과 열정을 통해 신의 마음을 움직여야 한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미사여구와 수사여구는 물론 같은 말을 여러 번이고 반복하면서 장황하게 설명하듯이 기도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과거 토속 종교에서 정화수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를 반복하거나 무당들이 전신에 땀이 나도록 굿판을 벌이거나 불상 앞에 수없이 절하며 탑을 계속 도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큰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야 그 기도가 응답받는다고 생각했던 이방 관습이 잘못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기도에선 기도하는 자의 노력이나 많은 기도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정성과 많은 말이 기도의 효력을 강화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짧은 기도만 좋다고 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분 역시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에서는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만 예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알고 계시기에 아버지께 기도할 때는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을 가르치십니다. 이 기도는 주님께서 전해주셨기에 주기도문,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기에 예가기도라고도 불립니다. 그 내용의 깊이와 지혜는 오늘 아침에 시간 관계상 구체적으로 다 다루진 못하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구하는 기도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기도가 누가복음 11장에 나온 양식과 일부 차이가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기도문을 반복하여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다는 것을 유추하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용서에 대한 가르침으로 마무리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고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용서하지 못했듯 우리를 용서하지 말아달라는 저주가 될 수도 있기에 용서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주의 백성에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결론을 맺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 생활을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를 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우리 아버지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설명하십니다. 이 은밀한 기도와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의 기도의 대상과 목적과 깊이 연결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 위에 올라와 자신을 따르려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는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너희는 지금 무엇을 위해 기도하느냐? 인간은 한없이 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인간의 외식과 위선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사람을 얼마나 많이 의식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필요와 간구만 얼마나 주문처럼 반복하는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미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말입니다. 그분은 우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고 말입니다. 그러니 염려를 내려놓고 조용히 아버지께 나와서 그분의 뜻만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은밀한 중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 새벽 우리 외형과 껍데기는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중심과 진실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정말 보고 싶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제가 무엇보다 아버지의 뜻을 구합니다. 아버지, 저는 아버지뿐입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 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